또 바쁜 일정에도 함께 해주신 존경하는 김태흠 지사님과 그리고 홍성현 충청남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조원희 대전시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많은 관심을 표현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좀 전에 우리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충남과 대전은 본래 한 뿌리고 그리고 한 가족이었기 때문에 분가해서 이제 합가를 위한 새로운 발걸음을 오늘 시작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충남과 대전이 하나의 행정통합을 이뤘을 때 인구 규모는 360만 명, 또 예산 규모는 한 30조, 더 나아가서 대전의 핵심 연구 기능과 충청남도의 산업 기능 또 관광 기능이 합해지면서 충청도의 새로운 도약이 예상되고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지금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광역권 중심으로 좀 성장하고 있는데 대전 광역권 또 천안, 아산 광역권, 내포, 또 태안, 당진 광역권 등 많은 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상당히 의욕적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됐고, 또 이것이 세계로 도약하는 충청도가 되기 위해서 중요한 첫 발을 내딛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김태흠 지사님과는 오랫동안 이에 대한 논의를 사실상 해왔고, 저희 대전발전연구원, 충남발전연구원도 깊숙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발걸음이 상당히 빨라지리라고 보고 있고, 많은 시도민들의 합의와 또 많은 의견들을 바탕으로 해서 합리적인 또 미래를 향한 통합안이 마련돼서 충청도의 미래를 위해서 획기적인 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저는 김태흠 지사님과 합의한 것이 어떠한 정치적인 기득권도 다 내려놓고 오로지 충청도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함께 힘을 모으자는 기본 정신과 취지를 바탕으로 앞으로 적극적으로 임하겠다는 말씀과, 또 가능하면 시도민들의 빠르고 그리고 단결된 힘으로 충청도 대전 충남이 단일 행정구역으로 개편하는데 모든 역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다시 한번 김태흠 지사님 또 홍성현 의장님, 조원희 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은 홍성현 충청.